안녕하세요. 오늘은 텃밭에서 오이를 기르고 계신 분들을 위해 오이의 병충해를 예방하고 해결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오이도 다른 작물처럼 병충해에 취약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이 쉽게 따라할 수 있는 팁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오이 썩은병입니다. 오이 잎에 노란 반점이 생기고 점차 갈색으로 변하며 시간이 지나면 잎이 떨어지죠. 이 병은 특히 습한 환경에서 잘 발생합니다. 예방하려면 물 빠짐이 좋은 토양을 만들고 병든 잎은 바로 제거해주세요. 다음은 흰가루병입니다. 잎과 줄기 표면에 흰가루처럼 물질이 생기는데 주로 더운 날씨에 발생합니다. 이를 막으려면 공기순환을 잘해주고 곰팡이 제거용 약제를 주기적으로 사용해주세요. 응애는 매우 작은 해충으로 오이의 잎 뒷면에서 서식하며 잎을 갉아먹습니다. 응애를 방지하려면 천연 살충제를 사용하거나 물로 잎을 자주 헹궈서 해충을 제거할 수 있습니다. 애벌레는 오이 꽃과 잎을 갉아먹으며 오이병을 전파할 수 있는 위험한 해충이에요. 애벌레를 손으로 떼어내거나 네트를 덮어 해충을 차단하세요. 진딧물은 오이의 수액을 빨아들이는 작은 해충으로 줄기와 잎에 많이 서식합니다. 진딧물이 많으면 청소용 솔로 제거하거나 천적을 이용해서 해결할 수 있어요. 자, 이제 병충해를 예방하고 해결하는 방법을 알아볼게요. 먼저 병이 발생하면 바로 감염된 부분을 제거해주세요. 그리고 주기적으로 살균제를 뿌리거나 자연 방제법을 활용하는 것이 좋아요. 유기농 농법을 활용하면 환경을 해치지 않으면서도 병충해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자연에서 유래한 비료나 천연 농약을 사용해보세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매일 텃밭을 체크하는 거예요. 병충해는 빠르게 번지기 때문에 작은 이상이라도 빨리 발견하고 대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알려드린 방법들을 실천하면 건강한 오이를 기를 수 있습니다. 텃밭에서 건강한 오이를 기르고 싶다면 병충해 예방을 놓치지 마세요. 그럼 모두 건강한 텃밭 가꾸시길 바랄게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